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 전반절입니다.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. 누구나 은혜를 원합니다. 좋은 것이지만 은혜에 대해서 욕심을 가지기가 쉽습니다. 근데 그 욕심 잘 못 깨닫죠. 은혜를 바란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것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. 오늘 이 말씀, 바울 사도가 오랜 고질병을 고쳐달라고 여러 번 구했는데 주님께서 고쳐주지 않으신 채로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. 오늘은 이 은혜가 족하다는 말씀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. 은혜는 받는다는 것보다 은혜가 살아있는 것이 훨씬 좋은 겁니다. 은혜가 살아있다는 건 은혜를 늘 체험하는 거예요. 간간히 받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죠. 그럼 어떻게 은혜가 살아있게 할까요? 여러분과 세 가지 나눕니다. 첫째가 은혜에 대한 욕심을 버리라는 겁니다. 하나님은 은혜로우십니다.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시려 하시는 거예요. 중요한 점은 우리가 받는 은혜가 많은 만큼 더 욕심이 생긴다는 게 문제입니다. 그렇잖아요. 뭐든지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게 되는 것. 그래서 이 욕심이라는 게 외려 은혜를 쇠하게 만드는 겁니다. 은혜를 귀하게 여기는 정도가 쇠하는 거죠. 다른 모든 게 그렇지만 은혜에도 적당한 정도가 있습니다. 그 정도에 만족해야 합니다. 바울 사도의 고백, 당연히 병치유를 받는 게 은혜라고 여겼겠죠. 그런데 주님이 족하게 주셨다고 하시는 거죠. 두 가지의 뜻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은혜를 족하게 주셨다는 뜻도 있고, 또 하나 병을 치유하지 않으신 것도 은혜라는 뜻이죠. 결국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늘 은혜가 족하게 하신다는 것. 여러분, 우리 이 사실 깨닫는 게 참 중요합니다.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은혜에 대해 욕심을 가져요. 이게 뭔지 아세요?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나 중심이라면 결코 족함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. 은혜의 주가 누구세요? 하나님이시라고요. 그 은혜의 주이신 하나님 중심이어야 하는 거예요.
둘째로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앞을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. 일어날 모든 경우를 다 알고 계시고 모든 수를 다 읽고 계신다는 거죠. 우리는 결코 헤아릴 수가 없어요. 하지만 때마다 주님의 일하시는 손길을 느낄 수는 있죠. 바로 이 손길, 아주 작은 일에서도 그 손길을 느끼기를 힘쓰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섭리하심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기도를 이해할 때 단순히 구하라 주실 것이요. 물론 맞죠. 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. 내가 구한 뭔가가 있다고 해봐요. 근데 구한 대로 받으면 응답이고 못 받으면 그건 응답이 아닌 건가요? 안 주시는 뜻도 있다는 거예요. 바로 그 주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거죠. 주님의 뜻을 깨우쳤다면 그것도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. 아멘. 여러분, 바울이 이 병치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는 치유하시는 은혜를 체험할 줄로 알았던 거죠. 그런데 치유를 못 받고도 고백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그 사단의 가시마저도 바울을 온전케 하시는 깊으신 섭리였던 거죠. 그러고 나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? 내 연약함에 대해서 자랑하리라고 하잖아요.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깨닫는 것이, 그것이 은혜입니다. 셋째로, 겸손함과 주를 경외함, 이 두 가지를 늘 돌아보는 것입니다. 이 목회자로서의 경험으로 봤을 때 하나님 앞에 이 두 가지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. 이것이 바로 믿음이 바로 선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이고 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기준입니다. 이 두 가지가 바로 되어 있는지를 정말 진지하게 돌아봐야 합니다. 그리고 부족함이 보인다면 그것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. 그렇지 않고는 주신 은혜 알아보지 못해요. 우리가 그 부족함을 바로 잡기만 해도 은혜가 살아납니다. 삶의 사소한 일까지도 은혜로 드러나는 거예요. 왜 이 두 가지가 그렇게 중요할까요? 여러분 분명히 아실 거예요. 은혜 체험이 쌓일수록 교만이라는 게 스며들어요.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연합니다. 주를 경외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 겸손과 하나님 경외는 정말로 진지하게 깊이 돌아봐야 합니다. 이 두 가지가 바로 되어 있기만 해도 은혜가 살아있을 수 있는 거예요. 우리 첫째로 나눈 것, 은혜에 대한 욕심 버리는 것, 또 둘째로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깨어있는 것, 둘 다 이 겸손과 하나님 경외함 그 아래에 놓이지 않을까요?
여러분, 하나님의 은혜가 늘 살아있나요? 아니라면 왜 아닐까요? 분명히 셋 중에 하나예요. 은혜에 대한 욕심이든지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대해서 무지하다든지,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주를 경외함이 바로 돼 있는가 하는 거죠. 여러분의 믿음의 삶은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입니까? 예수님을 위한 것입니까? 그러니까 정말 마음 중심으로 주를 위하는 삶에는 은혜가 늘 살아 있습니다. 아멘. 바로 이 은혜가 늘 살아있는 주님을 위하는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나 위하는 마음을 주님의 위대하심을 깊이 자각하면서 주를 위하는 마음으로 늘 바꿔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